바르게 살려고 하는 거거든요. 복음을 따라서, 진리를 따라서 바르게 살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오늘 시대는 바르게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부끄러워지는 시대가 돼가고 있어요. 복음을 따라서, 진리를 따라서 바른 판단을 하고 바른 분별을 해서 바르게 살려고 하는 것을 부끄러워해야 하는, 부끄러워해야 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바울 사도는 디모데에, 디모데에게 분명히 말씀하세요. 두려워하지도 말고 부끄러워하지도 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은 그런 마음이 아니다. 하나님이 주신 마음은 복음을 따라 사는 것, 복음을 증거하는 것, 복음 안에 사는 것, 예, 이런 것들을 감당해낼 능력을 주셨고, 하나님이 주신 것은 그것을 함께 감당해낼 공동체의 사랑을 주셨고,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신중한, 분별할 수 있는 신중한 절제하는 마음을 주셨다. 그래서 그 능력을 따라서 고난을 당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복음은 잘 되는 것이라고 성경은 어디도 가르쳐주고 있지 않습니다. 복음은 세상에서 잘 되는 것이고 세상에서 화려한 것이고 세상에서 높아지는 것이라고 성경은 어디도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 복음은 승리의 좋은 소식입니다. 승리의 좋은 소식. 이겼다는 소식을 전하는 게, 다윗이 친구들과 막 문제가 있어가지고 무슨 문제로 논쟁을 하고 뭐 다툼을 하고 그 다툼에서 이겼어요. 시온이가 그걸 보고 기분이 좋아가지고 집에 와서 엄마 엄마 오빠가 누구누구하고 막 무슨 논쟁을 하고 막 다퉜는데 거기서 이겼어요 라고 이겼다고 전하는 게 복음이에요. 원래 로마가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라고 다른 데서 전쟁하고 있던 것을 달려와서 전해주는 전령의 말이 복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겼습니다. 우리가 이깁니다라고 전해주는 말, 소식이 복음이에요. 그 복음, 그 복음이 승리의 소식인 것처럼 세상과 죄와 유혹 이런 것들과 이기기 위한 싸움이, 싸움이 복음의 시작이고요. 그리고 그 싸움에서 주님께서 승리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도 승리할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는 말씀이 복음이에요. 따라서 그리스도인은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며 그 고난 가운데 주님이 승리하신 것처럼 승리할 것임을 믿으며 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능력과 사랑과 절제로 복음과 함께 세상의 유혹과 시험 등으로부터 오는 고난 피하지 말고 받아야 합니다. 고난을 받으라라는 말씀이 오늘 메시지니까, 예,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구 절부터 십일 절 사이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그 복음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가 구원하심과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신 은혜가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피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셨습니다. 내가 바울 사도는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 사도, 교사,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거룩한 소명으로 부르셨습니다. 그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바울 사도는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구원과 거룩한 소명 가운데 살아가는 것은 우리에게 사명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면서 그 구원을 보여주셨어요. 구원은 이것이다. 그리고 아버지의 부르심, 거룩한 소명, 그 소명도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은 사망을 피하시고 복음으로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들로 나타내셨죠. 그리스도인이 이 복음을 위하여 그 소명을 따라서 직업의 현장, 나의 삶의 현장에서 그 소, 거룩한 소명을 따라 세우심 받았음을 기억하고 바로 그 현장에서 거룩한 산제물로 자신을 드리는 자세로 복음을 위해 소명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신앙인입니다. 바울 사도는 바로 지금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왜 고난을 받아야 합니까? 그것은 우리가 주님의 구원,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았고 거룩한 소명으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이다. 그 거룩한 소명은 바로 경건하게 사는 것이다. 이게 이제 디모데후서에서 계속 말씀하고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경건한 삶으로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다. 그래서 그 부르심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 바울 사도가 선포자로, 교사로, 사도로 세우심을 입고 사역했던 것처럼 우리도 어떻게 사역을 받았든지 학생으로 또는 직장인으로 또는 주부로 어떤 자리에 어떻게 사역, 부르심을 받았든지 구원받은 자들은 그 거룩한 소명을 따라서 그 현장에서 살아가야 한다 라고 바울 사도께서 강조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디모데도 바로 그 말씀을 따라서 그 사명을 다하게 되겠죠. 그래서 그 은사가 불일 듯하여 불이, 그 은사에 불을 붙여주셔서 다시 믿음을 굳게 세워서 그 사역을 감당하게 하시려고 바울 사도는 지금 어쩌면 이 디모데 후서가 그 안수하는 메시지가 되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 안수함은 이 메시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어요.
직접 또 감, 감옥, 바울 사도가 있는 감옥에 오면 또 손을 얹고 안수하실 수도 있고요. 어떤 것인지 알 수 없어요. 그러나 분명히 바울 사도는 이 안수함으로 디모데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해서 그가 구원받고 거룩한 소명의 부르심을 받은 그 자리에서 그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것으로, 것으로 보여집니다. 십이 절. 이로 말미암아 내가 이 은사로 이, 이 사도로 또는 선포자로 교사로 세우심을 말, 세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하기 때문이다. 바울 사도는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하시고 거룩한 소명으로 그 일들을 감당케 하신 그 일들을 예수님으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나타내셨고, 나타내신 일들을 바울 사도가 이제 은사를 따라서 선포자로 사도로 교사로 그 일을 섬기고 있는데, 그 일을 섬기면서 그는 그것 때문에 고난을 받지만, 그것 때문에 고난을 받지만 그가 믿고 있는 것은, 분명하게 믿고 있는 것은 내가 믿는 자 하나님을 알고 있다. 하나님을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자기에게 주신 그 모든 것을 고난이 있더라도 감당하고 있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고 있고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 그 마지막 날까지 하나님께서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하기 때문에 내가 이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 있다. 그렇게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믿음이 바울이 복음으로 고난을 받고 소명을 따라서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근거가, 근간이 되고 힘이 되는 거죠. 그게 능력인 거죠. 그 마음 가운데 계속 하나님을 알고 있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있고 끝까지 자를 우리에게 능력을 주셨고 사랑을 주셨고 절제하는 마음을 주셨고, 예, 우리에게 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구원하시고 그리고 거룩한 소명을 주신 그 하나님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그렇게 이론으로만 하신 게 아니라 예수님을 보내셔서 직접 다 보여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살 수 있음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그 하나님을 알고 있고 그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하고 있는 이 모든 일들을 마지막까지, 그날까지 확실히 지키시면서 이루실 분이심을 믿고 있기 때문에 바울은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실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고난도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능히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십삼 절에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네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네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그래서 이제 바울, 바울 사도께서 디모데에게, 디모데 너도 하나님을 알고 너도 하나님이 의탁한 것을 끝까지 능히 지키실 분이심을 알잖아. 그러니까 너도 이제 내가 너에게 부탁한, 내가 예수님 안에서 믿음과 사랑으로 지-, 부탁한 그 말씀 잘 지키고, 그리고 십사 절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부탁한 거 지켜라. 예, 이렇게 지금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도 예수님 안에 믿음과 사랑으로 바울에게서 받아, 받았고 들었던 바른 말, 아름다운 것 본받아서 지키고, 그리고 그것을, 그 사역을 계속 지속적으로 잘 감당해라. 아시아에서 나를 떠난 부겔로와 허모게네처럼 그렇게 하지 말고 끝까지 나를 돌보고 섬겨줬던, 나와 함께했던 오네시보로 같은 사람들 잘 돌보면서 너도 끝까지 이 사역을 잘 감당하는 사역자 되라 라고 지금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청결한 양심으로, 하나님 안에서 주신 사랑으로, 그리고 거짓 없는 믿음으로 주님이 주신 은사를 다시 일으켜 세우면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과 절제로 두려워하는 마음이나 부끄러운 마음 갖지 말고 주님께서 구원하시고 허락하신 거룩한 소명을 따라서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바른 말, 아름다운 것 잘 지켜나가라고 말씀하고 있, 있습니다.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디모데처럼, 우리가 바울 사도의 제자처럼, 아들처럼, 바울 사도의 자녀처럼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사명들을 오늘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